지금 오늘은 제26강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속죄의 필요성, 두 번째는 속죄의 원인, 세 번째는 속죄의 성질, 네 번째는 속죄의 완전성, 다섯 번째는 속죄의 범위, 여섯 번째는 속죄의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속죄의 필요성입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범죄하였을 경우 제사장을 통하여 흠없는 동물, 송아지, 염소, 양, 비둘기 등 자기 대신하여 제물을 드렸습니다. 헌제자는 희생의 제물의 머리 위에 안수하고 죄를 고백함으로써 헌제자의 죄가 희생의 제물에게 이전됩니다. 그리하여 죄인의 죄사함을 받고 고난, 형벌, 희생을 면하게 되었습니다. 구약시대 희생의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었습니다. 즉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들이 받는 모든 고난과 형벌, 희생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구원받은 모든 사람의 사죄를 완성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완성의 결과는 죄인들의 율법의 저주, 죄와 사망에 포로된 상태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범죄한 인간은 짐승의 희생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데 여기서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순종의 요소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규례대로 제사를 반드시 드려야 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요소입니다. 이는 제사를 드릴 사람이 그 제사의 믿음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셋째는 희생의 요소입니다. 제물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제사 제도는 범죄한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한시적인 방편일 뿐이고 인간의 죄 문제를 단번에 영원히 해결할 영원한 방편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통적인 기독교 교회의 입장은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성격을 형벌 대속에 의한 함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속죄의 원인입니다. 그리스도의 속죄의 원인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속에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하는 대리적 속죄를 원하심이 있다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의 속죄의 원인은 대리적 속죄입니다. 그리스도의 속죄의 사역의 원인은 어디까지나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원한 신적 작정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신적 작정에 한 자신의 기쁘신 뜻에 순종함으로써 이루어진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에 근거하여야만 이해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구원을 계획하시고 아들은 속죄 사역을 실현하시고 성령님은 죄인을 정결케 하는 아들의 속죄 사역의 효과를 각 사람, 죄인에게 적용하십니다. 세 번째는 속죄의 원인인데요. 첫 번째는 희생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예표하는 구약 희생의 제사의 성질은 속상적이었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죄를 가리어 신의 불쾌함과 진노를 진정시키기 위한 대리적 희생이었습니다. 자기의 죄책과 그 결과인 사형을 제물에게 담당시켜 자기 대신으로 희생을 당하도록 제정된 규례였습니다. 두 번째는 유화입니다. 유화란 말이 어렵죠. 속량, 속죄, 화목제물, 화목제, 구속 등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성경에서 유화란 말은 덮어 가리운다, cover up입니다. 세 번째는 화목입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하나님과 멀어지고 교제가 단절되어 하나님 없이 살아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없이 방황하며 사는 자들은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화목되게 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이제는 하나님과의 거리감 또는 소외감을 없애고 화해하고 화목하여 화평을 누리게 하십니다. 즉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갖기 원하십니다. 화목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소원과 적대 관계를 없애는 것입니다. 유화는 하나님과의 불쾌와 진노를 전제하며 화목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적대와 소원 관계를 전제로 합니다. 네 번째는 구속입니다. 이 구속은요, 매수 또는 속량을 의미합니다. 속량이란 말은 원래 노예 시장에서 사용하던 상업 용어로서 값을 주고 노예로 사서 해방시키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속량이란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사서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킨 것을 의미합니다. 속량이란 값을 지불하고 석방시킨 것을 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셨다는 것은 우리 대신 죄의 값을 지불하시고 죄에서 구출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구속의 구약적인 배경은 애굽의 속박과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구출입니다. 첫 번째는 율법의 저주와 행위의 율법으로부터 구속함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대신 정죄와 형벌을 받으셨고 의식적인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우리의 의를 위하여 우리 대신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고귀가 요구한 바를 완전히 충족시켰습니다. 두 번째는 죄에서 구속이었습니다. 죄로부터의 구속이란 죄책, 죄의 세력과 오염으로부터 해방을 뜻합니다. 죄책은 정죄와 형벌을 의미하며 죄의 세력과 오염은 악령과 악성과 악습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는 속죄의 완전성입니다. 그리스도의 속죄의 사역은 반복적인 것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로서 단 일회적으로 완결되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시간적인 회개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은 단 일회적으로 죄 문제를 완전히 처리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으로써 성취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죄인을 대신하여 순종하시고 대신 보상을 지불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유하케 하시고 하나님과 죄인의 화해를 가능케 하시는 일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독자적 희생에 의하여 성취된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독자적 희생은 하나님의 사랑을 최고로 계시한 것이며 그리스도의 생애와 고난과 죽음은 우리에게 최고의 덕으로 본을 보이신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2절과 25절과 28절까지 보면 단번에 성소에 들어갔다, 단번에 제물로 드렸다, 단번에 드리신 바 됐다. 이 단번이라는 것은 단 일회적인 것을 말합니다. 다섯 번째는 속죄의 범위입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속죄의 범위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를 해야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속죄의 범위입니다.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그리스도께서는 누구를 위하여 죽으셨나는 것입니다. 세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편적 속죄론입니다. 자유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입니다. 보편적 속죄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죽으셨다는 주장을 하는 이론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주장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기로 의도하셨으므로 결국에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다는 이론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으므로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속죄관은 자유주의자들이 취하는 만인 구원설을 의미하는 것이므로 아무런 제한을 두지 않은 무제한적 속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유주의자들이 보편적 속죄를 주장하는 이유는 그들이 타락한 인간의 비참한 상태에 대한 심각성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인간이 철저하게 타락하여 전적으로 무능했고 무능력한 존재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적 부패, 전적 무능인데요. 이 보편적 속죄론의 자유주의자들은 부분 타락입니다. 만일 보편적 속죄를 주장하는 자유주의자들의 주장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다면 당연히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현재나 구원받지 못하고 죽는 사람이 많이 있음을 어찌 된 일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가 실패했단 말입니까? 보편적 속죄를 주장하는 자유주의 견해를 논리적으로 정의해 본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 십자가의 죽으심은 실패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구원과 아무런 관계없이 죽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는 결코 실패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신 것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선택하여 성자 예수님께 맡기신 선택된 자들만을 위하여 속죄의 피를 흘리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조건적 속죄론입니다. 알미니안주의자입니다.
조건적 속죄론은 다수의 알미니안주의자들이 주장한 것으로 이 이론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구원을 완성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즉 구원이 만민에게 제공하였으나 어떤 사람은 자신의 의지로 구원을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의지로 구원을 선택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죄를 죽으셨는데 그 예수님의 구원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속죄 사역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데 인간이 그 구원의 손을 인간이 손으로 뻗어서 잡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이러면은 하나님의 완벽한 구원상이 완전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의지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불완전한 것이죠. 라일은 이런 조건적 속죄 이론에 대하여 언급하기를 그리스도의 죽음은 그 값을 받아들이는 자와 받아들이지 않는 자 구별 없이 모든 사람의 죄의 값을 지불하셨다. 구원받기로 거부한 것은 구속을 위한 준비의 제한이 아니다. 구속을 위한 준비와 소유는 같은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이론은 그리스도의 죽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구원은 각 개개인에 의해 받아질 때 비로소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조건적 속죄는 알미니안주의자는 하나님의 손, 이 손이란 말을 많이 씁니다. 하나님의 손을 뻗어서 인간이 손을 내밀어가 잡았을 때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론은 성경에 말하는 인간의 전적 부패와 무능을 바로 이해하지 못한 결과에서 나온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에베소서 2장 1절에 중생하기 전에 타락한 인간에 대하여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알미니안주의자들의 주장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련해 놓으신 구원을 사람들이 자신의 의지로 스스로 선택하여 구원받을 수 있다면 에베소서 2장 1절에 말하고 있는 대로 어떻게 죽은 자가 자신의 의지로 구원을 선택할 수 있단 말입니까? 죽은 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 정상적인 사람의 생각입니다. 따라서 타락으로 인하여 영적으로 죽은 자가 자신의 의지로 구원을 선택할 수 있다는 이 이론은 성경과 전혀 관계없는 엉뚱한 이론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의 베푸심을 부인하고 구원에 있어서 인간의 역할을 강조하는 알미니안주의자의 이론은 성경의 교훈과는 전혀 관계없는 인간의 교만에서 나온 이론에 불과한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을 부인하고 인간의 의지를 앞세우는 이러한 이론은 폐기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마지막으로 제한적 속죄 교리입니다.
어떤 분은 제한적 속죄론이라고 합니다. 론이 아닙니다. 이거는 제한적 속죄 교리는 성경에 계시된 교리고, 교리란 것은 구약부터 신약까지 모든 성경 66권에 다 대입해도 이 제한적 속죄 교리가 맞는 것을 말합니다. 어느 하나에도 대입을 했는데 틀리다 하면 그건 교리가 아닙니다. 제한적 속죄 교리는 속죄에 대한 성경적인 교훈을 바로 이해하는 칼빈파의 입장입니다. 요즘 우리가 칼빈주의, 개혁주의라 하잖아요. 주의란 것은 이념이기 때문에 주의라고 말한 것도 바른 용어가 아닙니다. 칼빈파, 개혁파라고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만을 구원하기로 계획하셨고, 그리스도께서 그 계획을 의하여 선택받은 자들만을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결국에는 선택함을 받은 자들만이 구원받는다는 교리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의미도 모든 사람이 아닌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뜻이라는 사실을 마태복음 1장 21절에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 백성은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에게 주신 사람들만 가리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므로 제한적 속죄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능력의 제한이 아니라 범위의 제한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가 세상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주신 자들을 선택하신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교리입니다. 윌리엄 셰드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범위를 능동적 의미와 수동적 의미로 구분하여 설명했습니다. 속죄의 수동적 의미는 속죄의 가치와 능력은 모든 시대 온 인류가 죄를 속하기에 충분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속죄의 가치와 능력은 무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속죄의 능동적인 의미는 성령 하나님께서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개인들에게 속죄를 적용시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속죄가 적용되는 사람은 택한 자뿐입니다. 이렇게 특별한 의미에서 속죄의 가치와 능력은 무제한적이요, 능동적인 의미에서 속죄의 범위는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수동적 의미는 속죄의 가치와 능력을 의미하며 능동적 의미는 속죄의 적용을, 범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수동적 의미는 속죄의 가치와 능력을 의미하며 능동적 의미로는 속죄의 범위와 능력을 적용을 의미합니다. 이 교리의 요점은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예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 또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주신 자, 선택된 사람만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속죄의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그 구원을 확실하게 완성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칼빈파의 견해는 그 어떤 교리보다 이론보다는 성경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으며 성경과 가장 조화가 되는 일치가 되는 교리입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제한적 속죄에 대한 깊은 감사를 드린 것이 물론이요, 특별한 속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을 위하여 더 헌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말하는 모두 혹은 모든 이란 언제나 수학적인 모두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모두의 사용은 셈족 용법의 측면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이 용법에서 보면 모두는 수학적인 모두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말하고자 하는 사실을 강조할 때 사용되는 강조용법입니다. 성경에서 어떤 때는 특정 부류의 전체를 가리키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모든 종류의 계급에 속한 사람을 지시하기도 합니다. 성경은 가끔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위하여 또 모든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고 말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모든 자라는 것은 선택된 모든 자를 말하는 제한적인 헬라어의 용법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신 것이 아니라 선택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속죄의 효과가 모든 사람의 구원하기는 가치에게 속죄의 효과와 가치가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에 부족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에 충분합니다. 충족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만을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것이므로 그리스도의 속죄는 한정적이요 제한적이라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속죄의 효과입니다. 첫 번째는 속죄는 죄인들에게 칭의를 덧입혀서 양자됨과 영원한 기업의 권리를 얻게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서 죄가 사해졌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의를 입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됐고 영원한 하나님의 기업, 그렇게 영생을 상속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속죄는 죄인들을 의롭다 칭하셔서 하나님의 양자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후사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영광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속죄는 중생과 성화를 통하여 신자들과 그리스도가 신비적인 연합을 하여 새 사람을 덧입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의 신비적인 연합이라는 것은 구원에 대한 교리에서 더 보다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속죄는 속죄받은 자를 영원하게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27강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